18번. 자, 실수 A와 음 아닌 정수 B, C, D. 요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가는 2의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승은 192. 일단 192를 소인수 분해해야 되겠죠. 192를 소인수 분해하면 3 곱하기 2의 6제곱 이렇게 나옵니다. 그랬을 때, 자, 그러려면 자, 여기가 B, C, D는 다 이 정수기 때문에 2의 B승, 2의 C승, 2의 D승은 다 정수겠죠. 그러니까 요 3은 2의 A승에서 나와야 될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2의 A승은 3 곱하기 2의 M승 이런 꼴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2의, 자, 이렇게 됐죠. 자, 2의 A승 곱하기 2의 B 더하기 C 더하기 D승은 자, 이렇게 됐죠. 3 곱하기 2의 M승 곱하기 2의 B승 더하기 C 더하기 D, 요게 3 곱하기 2의 6승입니다. 그러면 자, 3은 요 약분을 시켜버리고요. 그럼 결국은 뭐가 돼야 됩니까? 2의 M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승이 2의 6승이 돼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 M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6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요 M, B, C, D는 음 아닌 정수죠. 그러니까 바로 우리 중복조합 4H6 그러면 96인가요? 96, 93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은 84가 나옵니다. 19번 확률변수 X는 정규분포 N0 시그마 제곱을 따르고요. 그 다음에 확률변수 Y는 정규분포 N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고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래서 자, 일단 가를 볼게요. 가 두 개를 합해서 1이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럼 가를 표준화를 시키는 게 편하겠죠. 그래서 표준화를 시키면 자, P, 자, Z, 자, 시그마분의 M 빼기 0이니까 시그마분의 M 나오네요. 더하기 P, 자, Z는 같거나 크다. 자, 시그마분의 3 빼기 뭡니까? 3 빼기 M이죠. 이게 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자, 우리가 요렇게 됐죠. 그렇게 해서 자, Z가 시그마분의 M보다 작은 것과 시그마분의 요거 3 빼기 M 같거나 큰 거를 합하니까 1이다. 그러니까 요게 요런 거죠. 요렇게 여기 시그마분의 M이 돼가지고 요거와 뭐가 시그마분의 3 빼기 M이 같아서 지금 이렇게 된 거죠. 자, 요 작은 것과 얘보다 작은 것과 이것보다 큰 거.
큰 거를 합하니까 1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이 둘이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시그마분의 m은 시그마분의 3 빼기 m. 그러면 시그마는 사라지고요. 그러면 2m은 3이니까 m은 2분의 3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자, 요것과 자, 요것이 요 왼쪽이 더 작다 이렇게 나왔는데 가만히 보면 절대값이 m보다 같거나 작은 것과 절대값이 m보다 같거나 큰 거 이거 합하면 실수 전체가 나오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요쪽을 이렇게 쓸 수 있을 겁니다. P, 자, 절대값 x가 m보다 작은 거가 자, 얘를 풀면은 자, 1 빼기 이렇게 되겠죠. P 절대값 x가 m보다 같거나 작은 거. 그죠? 둘을 합하면 실수 전체니까요. 그죠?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요렇게 돼서 앞에 거는 마이너스 m부터 m까지고요. 자, 이거와 자, 이 부분과 요 그림을 그릴까요? 자, 요거는 x의 분포죠. 자, x, 자, 여기는 z의 분포고요. 자, x의 분포는 자, 여기 마이너스 m부터 n까지. 자, 이놈과 이놈이 뭐보다 작다고요? 자, 이 바깥에 거 이거보다 작다. 그러면 바로 그림으로 바로 갈까요? 뭐 이렇게 식으로 풀어도 되는데 그냥 식으로 갔으니까 이대로 갈까요? 가면은 이렇게 되겠죠. 자, 넘기면 두 배가 되고 이렇게 돼서 두 배의 자, 두 배가 되고 2로 나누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P 절대값 x m보다 작은 게 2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자, 여기부터 여기가 2분의 1보다 작으니까 P 자, x가 0부터 어디까지? 자, 여기 0이죠. 평균이 0이었습니다. x의 분포는. 맞죠? 그러면 0부터 n까지 자, 이 값이 자, 4분의 1, 0.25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표준화 시키면 되겠죠. 요 표를 이용하기 위해서는요. 그 표준화를 시키면 자, Z고 0이고 시그마분의 M 나오죠. 이게 0.25다. 그런데 M이 얼마입니까? 우리 요 M이 2분의 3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2분의 3 시그마분의 2분의 3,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게 얼마보다? 0.25보다 작다. 이렇게 됐죠. 자, 요 그림에서도 이해되죠? 자, 이놈이 얘보다 작으려면, 자, 요쪽 부분이, 자, 요 부분이 0.25보다, 요게 0.25보다 작아야, 그러면 이 부분은 뭡니까? 0.25보다 클 거고요. 둘이 합하면 0.5니까요. 이해되셨죠? 자, 그렇게 해서 그러면 자, 시그마가 1이면 시그마가 뭐라고 했습니까? 시그마가 자연수라 그랬죠. 그러면 자, 여기서 시그마가 1이면 얼마입니까? 1.5니까 0.433이 안 되죠. 시그마가 2면은 4분의 3이니까 시그마 2면 4분의 3 0.75니까 0.2734. 오히려 0.25보다 크죠. 그러니까 시그마가 3이면 2분의 1 0.5가 돼서 0.1915 돼서 0.25보다 작죠. 그러니까 여기에 시그마를 요 표를 보면서 자, 시그마가 1이어도 안 되고요. 시그마가 1이어도 안 되죠. 시그마가 2여도 이것도 안 되고요. 자, 시그마가 3이면 2분의 1, 0.5, 0.1915, 0.25보다 작죠. 오케이. 그렇게 해서 시그마도 구했습니다. 그래서 시그마는 3부터 되죠. 4면은 어떻습니까? 뭐 이게 0.5보다 작은 값이 나오죠. 그러니까 결국은 시그마는 3보다 같거나 크면 되죠. 뭐 시그마 4여도 오케이. 뭐 이런 식으로 되니까요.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시그마가 3보다 같거나 크면 됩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우리 뭘 구해야 됩니까? P, Y가 2m보다 같거나 적다. P. 자, 절대값 Y가 자, 뭐보다 2m. M 2분의 3이니까 3이라 바로 적을까요? 자, 얘보다 적게 될 이 확률을 구하라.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그러면 자, 얘는 P, Y가 마이너스 3부터 3까지고요. 이제 표준화 시키면 되죠. 자, Y가 뭘 따릅니까? N, Y는 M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 그랬죠. M 시그마, M이 2분의 3입니다. 2분의 3, 자, 시그마 제곱. 그러면 자, 요 계산할게요. 표준화 시킬게요.
자, 시그마분의 3 빼기 2분의 3, 3 빼기 2분의 3, 2분의 3 나오죠. 그러니까 2분의 3 나오고요. 자, 이쪽은 뭐 나옵니까? 마이너스 3 빼기 2분의 3. 그러면 2분의 9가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9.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시그마분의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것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어떻습니까? 이 범위가 최대한 커져야 되겠죠. 커지려면 시그마가, 자, 이게 커져야 됩니다. 2 시그마분의 3과 2 시그마분의 9. 그러니까 이게 커지려면 시그마분의 1이 커져야 되죠. 그죠? 2분의 9에다가 시그마분의 1을 곱하는 거고 2분의 3에다 시그마분의 1을 곱하는 거니까 시그마분의 1이 커지려면 시그마는 최대한 작아져야 됩니다. 그러면 시그마의 최소값이 3이죠. 따라서 이것의 최대값은 시그마가 얼마일 때? 3일 때 성립하죠. 그러면 계산하면 P, 자, 시그마를 3을 넣으니까 3 넣으면 마이너스 2분의 3 나오죠. 마이너스 2분의 3. 3 넣으면 2분의 1 나옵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자, 마이너스 2분의 3부터 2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5부터 0.5까지, 그러니까 0.4332에다 0.1915를 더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계산하면 0.4332에다가 0.1915를 더하면 되겠습니다. 계산하면 0.6247. 20번 등비급수 문제이죠. 자, 여기에서 세로 길이가 3 나와 있고요. 가로 길이가 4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게 첫째 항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자, 여기서 자, 두 번째 그림을 요렇게 여기 접하면서 요게 접하게 요렇게 그림을 그렸네요. 그러면 첫째 항 구하고, 자, 요거 닮은 비를 이용해서 공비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자, 일단 먼저 첫째 항부터 한번 구해 볼까요? 첫째 항은 자, 보면 자, 여기가 부채꼴이 있으니까 반드시 중심을 잡아서 생각해야 되죠. 자, 여기가 중점이고요. 그래서 중심이 여기 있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자, 요 부채꼴 맞죠? 자, 4분원입니다. 요 부채꼴에다가 여기 요 삼각형을, 자, 요 도형을 더해야 되거든요. 삼각형 두 개로 쪼갤까요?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자, 보시면 요렇게 그대로 내리는 게, 그대로 내려서 이렇게 보는 게 가장 효과적이죠. 그래서 자, 요 도형과 자, 요 삼각형, 그죠? 자, 요 삼각형과 요쪽 삼각형, 그리고 요 부채꼴, 요렇게 더하면 가장 낫겠죠. 자, 바로 구해 볼게요. 자, S1은 자, 여기가 4가 나왔고요. 여기가 3입니다. 그러면 요 하나 저 반지름 길이는 2죠. 2고요. 자, 여기도 2고요. 자, 여기는 어떻습니까? 이게 중점이니까 자, 요 정 가운데죠. 요 정 가운데에서 요렇게 요 직사각형의 요 정 가운데죠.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3이 나옵니다. 그죠? 여기 2분의 3. 그러면 다 구했네요. 자, 요 4분의 5는 4분의 1 파이 r 제곱 4 더하기, 자, 요쪽 삼각형부터 할게요. 2분의 1 밑변 2 더하기 2분의 3, 2분의 7 곱하기 높이. 자, 요 높이는 요 2죠. 2 더하기, 자, 요쪽 삼각형 2분의 1, 자, 밑변 2, 자, 높이 얼마? 요거죠. 2분의 3. 자, 계산하면 S1은 파이 더하기, 자, 요거 사라지고요. 2분의 7 더하기 사라지고 2분의 3. 그러니까 S1이 파이 더하기 2분의 15가 나오겠네요. 자, S1은 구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이제 닮은 비를 구해야 되는데 한 세 가지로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손쉬운 풀이는 자, 1번. 자, 이와 같이 여기 원이 이렇게 접하죠. 원이 이렇게 접하니까 가장 손쉬운 풀이는 좌표 설정하는 게 가장 손쉬운 것 같아요. 좌표 설정. 그럼 원의 중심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다. 그럼 이 직선식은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얘를 0,0으로 두고요. 0,0으로 두고 여기는 얼마입니까? 4니까 길이가 4,0이죠. 자, 여기는 0,3이고요. A1의 좌표가. 자, 그러면 요 원의 중심에서 이르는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그렇게 풀면 되겠죠. 그래서 원의 중심은 자, 여기죠. 여기를 자, 요렇게 하면 자, 접점 요렇게 됐죠. 그랬을 때 자, 한번 볼게요. 자, 이게 4대 3이니까 요쪽 반지름을 2R이라 할까요? 반지름을 2R. 그러면 여기를 2R이라 할게요. 아이고.
자, 여기가 2R이면 자, 4R이고 여기는 얼마입니까? 3R이죠. 그럼 원의 중심은 얼마입니까? 2R, 3R이죠. 자, 중심이 2R, 3R이고요. 자, 이 직선식은 뭡니까? 그리고 반지름은 얼마죠? 반지름은 요 2R이 반지름이죠. 2R. 반지름은 2R 됐고요. 자, 그랬을 때 자, 한번 자, 이 직선식을 구해야 되겠네요. 이 직선식은 y는 자, 기울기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y절편 3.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뭡니까? 자, 4를 곱해서 정리를 하면은 3x 더하기 4y, 4y 빼기 12는 0. 그럼 이 직선식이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저 판단을 할 때, 자, 요점 2r, 3r을 요 직선식에다 우리 대입해야 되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할 때. 그래서 대입했을 때 그때 절대값이 나오는데, 일단 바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두 점 사이 거리. 자, 바로 가볼게요. 자, 3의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4의 제곱, 9 더하기 16이니까 5죠. 5분의 절대값. 자, 2r 더하기, 자, 2r을 여기다 넣죠. 그럼 6r 더하기, 그 다음에 3r 넣으니까 12r 빼기 12는 반지름 얼마죠? 2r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절대값이 요 정리한 다음에, 자, 요 놈이 10r일 때와 마이너스 10r일 때 그렇게 해서 계산해서 풀어도 되는데, 참고로 요 정도 우리 좀 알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요쪽이, 자, 요 직선식이 뭡니까? 자, 요 직선식이 y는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3이죠. 그럼 이 직선의 아래쪽 영역, 이 직선의 아래쪽 영역은, 영역에 있는 점들은 다 무슨 식을 만족하는가 하면 y는 자, 얘보다 작은 거죠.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3보다 적은 영역이죠. 자, 요 직선상에 있는 모든 점들은 요 직선식, 요 식을 만족하고요. 등호인 거를 만족하고, 요 직선의 아래쪽은 y가 마이너스 4분의 3x 더하기 3보다 적은 영역입니다. 그죠? 우리가 이거 예전에는 부등식의 영역이라고 배웠는데, 이 단원이 경제수학 단원으로 넘어가면서 없어졌지만, 우리가 배우지는 않지만 크게 생각하기 어렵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자, 여기를 정리를 하면 이 아래쪽 영역은 다시 3x 더하기 4y 빼기 12가 y쪽으로 뾰족하죠. 그러니까 이게 0보다 적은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요 중심의 좌표가 여기 있죠.
중심의 좌표를 우리 H2라 할까요? H2라 하면 요 중심의 좌표가 요 부등식을 만족하기 때문에 요 중심을 여기에다 대입을 한 값은 이 직선에 대입한 게 이거죠. 2R, 3R을 대입한 게 이거인데 이 값이 뭐가 나오나요? 자, 이 값이 음수가 나옵니다. 이 값이, 요 값이 음이에요. 따라서 그러면 절대값을 굳이 이제 생각해서 두 개를 안 풀어도 되겠죠. 뭐 크게 몰라도 상관은 없지만 알면 조금 더 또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자, 이게 18R이니까 마이너스 18R 플러스 12 음이니까 절대값 풀면은 그죠? 이렇게 나올 거고요. 요게 10R이 됩니다. 그러면 28R이 12가 되고 4로 나누면 R은 얼마 나옵니까? R은 7분의 3이 나오죠. 4로 나누면 7분의 3이 나오고, 그러면 자, 요 원의 반지름이 여기가 2였는데 뭐로 바뀌었나요? 2R로 바뀌었죠. 2R이니까 2가 2R로 바뀌었으니까 따라서 닮은 비는 그대로 R이죠. 그래서 요게 닮은 비가 될 거고요. 됐나요? 그러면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공비는 이거의 제곱이죠. 그죠? 예, 됐습니다. 그러면 답이 다 나왔네요. 그러면 자, 1 빼기 닮은 비의 제곱 49분의 9, 그 다음에 자, 파이 더하기 5 첫 장. 얘를 계산하면 40분의, 자, 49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정리를 하면 40분의 49 파이 더하기 5. 그래서 정답이 1번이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좌표 설정해서 닮은 비를 구해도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두 번째는 자, 답지풀이는 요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 답지풀이대로 해보고 또 세 번째 다른 풀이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답지풀이는 자, 여기를 자, 어차피 피타고라스 정리를 좀 써야 될 건데, 자, 여기를 요렇게 연결을 했어요. 요 길이 H2C1이죠. H2C1의 제곱이 요쪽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써서 생각할 수도 있고, 요 삼각형 여기도 직각이니까요. 그죠? 요 위에서 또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서 구할 수도 있죠. 그래서 위에서 구한 거나 이 아래쪽에서 구한 거나 같다라고 놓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문제를 푼 겁니다. 그러면 자, 여기가 얼마입니까? 자, 요쪽은 3R이죠. 그리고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됐죠? 그러면 이거 제곱 나오죠? 요거. 그러니까 밑에 거. 자, 여기를 뭐라 할까요? 가운데를 자, 여기를 P점이라 하고요. 여기를 Q로 할까요? 그래서 자, 아래쪽에서 보면 뭡니까? H2Q, H2Q, Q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QC1 제곱. 자, 요렇게 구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 위에서 구하면은 뭡니까? PH2, 이것도 구해줬죠. 반지름이 얼마죠? 2R이니까요. PH2 제곱 더하기, 자, 그 다음 이거 이쪽이죠. 자, 요 길이 PC1. PC1은 근데 요거는 뭐랑 같습니까? 자, 요거는 자, 이 전체 길이가 얼마죠? 3, 4, 5에서 뭐 빼면 되나요? 자, 여기가 PC1이 여기서 PC1이 5에서 뭘 빼면 되죠? PC1 5에서 A1P를 빼면 되죠. A1P인데 A1P는 자, 요 길이는 자, A1, A2랑 같죠. 요거는 A1, A2랑 같죠. 맞죠? A1, A2. 그럼 구할 수 있죠. 여기가 3R이니까 여기서 3에서 3R 뺀 거랑 같습니다. 그죠? 왜냐하면 이 원밖에 점에서 그건 이 접선 길이나 이 접선 길이나 같으니까. 그렇게 해서 구해도 뭐 나쁘지 않고요. 자, 이거 두 번째 풀이고요. 자, 세 번째. 자, 이거 계산은 생략할게요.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자, 여기가 잠시만요. 이걸 좀 지워버리고 할까요? 자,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요렇게 한번 그어 볼게요. 자, P에서 요 접하니까요. 자, 요렇게 내리면 자, 요렇게 해서 자, 이쪽이 세타죠. 자, 요각이 세타면 자, 여기 90도 빼기 세타고요. 자, 요쪽 각이 뭐가 나옵니까? 요 각이 세타가 나옵니다. 맞죠? 그러면 자, 여기도 몇 대 몇, 몇 대 몇이 나옵니까? 4대 3대 얼마? 5가 나오죠. 4대 3대 5. 그러면 반지름을 뭐 우리 2R로 놓기보다는 여기는 5R로 놓는 게 낫겠죠. 뭐 5T 정도로 쓸까요? 5T. 그럼 여기는 4T, 여기는 얼마? 3T 그렇게 나오죠. 그렇게 해서 자, 그리고 자, 이거 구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피타고라스를 쓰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자, 이 삼각형에서 뭐를 쓴다고요? 피타고라스. 그리고 요 길이도 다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이 전체 4에서, 자, 요거 빼고 요거 빼면 요쪽 길이가 나오죠. 조금 더 복잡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요 길이 나오고요. 자, 이 길이 다 나왔으니까, 어디에서 그냥 전체적인 흐름만 이야기할게요. 그러면 여기를 P, 여기를 P-라 할까요? 여기를 Q-라 할게요. 그러면 자, 여기를 Q-라 하면 삼각형 어디에서 P, Q- C1에서 뭘 써도 되죠? 피타고라스를 써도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면은 여기 반지름이 구해집니다. 그런데 계산은 뭐 1번, 2번, 3번 순으로 날 좋을 것 같아요. 1번이 가장 좀 편하죠. 생각하기도 편하고요. 2번도 괜찮고요. 3번은 조금 더 요 삼각형에서 요 작은 요 삼각형에서 생각해서 해 나가야 되는 거다 보니까 계산도 약간 더 많은 것 같아요.